제발 할배를 살려주세요. 환생? 그러면 지금, 그럼 케이트 댄스 그거 찍지 말고 할배부터 환생? 바로? 케이트 댄스 찍고? 아, 뜨니까. 아, 어쩐지 다른 애들 환생 키우는데 그게 안 떠가지고. 정말. 아, 다 전생한 다음에. 아, 당, 우리 여기 다 모여있네. 큰집 발전기. 할배 제이크. 저희 셋이, 셋이 더 돌려요, 지금. 진짜 그것도 모르고 지금까지 그런 뭔 짓을 한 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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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당신한테? 네. 여기 터뜨리고 난리 났는데요. 아, 네. 아, 진짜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진짜 다행이다. 네. 진짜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너무 다행이네요, 선생님. 네. 아, 나이스. 네네. 네. 저희 지금 저 할배랑 둘이 돌리고 있는데 둘 다 터뜨리고 실수하고 난리 나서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미안하다고. 어, 뭐, 뭐하러, 뭐하러. 편집방 거의 다 돌렸어요. 아, 진짜 그런 중요한 걸 아무도 안 알려줘가지고. 몰랐어. 음, 보인다. 아, 진짜 그것도 모르고. 어떡하지? 응? 진짜 여태까지 그런 것도 모르고. 너무 억울하네요. 진짜 바보 된 기분. 당신 몸빵하러 가도 돼? 몸, 어, 제이스. 전, 전, 전 제가 할 게 없, 제가 할 게 없는데. 저 선생님, 저 다시 갈게요. 저 다시 갈게요, 선생님. 저 갈게요, 갈게요. 당신 환자 너무 잘 타. 나 거의 뭐, 나 뭐, 보드 타는 줄 알았어. <laughs> 아, 나 진짜. 저, 저 계속, 어, 어, 너한테 오는데? 뭐, 뭐지? 아, 별자, 깜짝상, 아, 어, 아니. 이거 왜 발로 찬 거냐? 발 나가서 모르겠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 다행이네요. 어, 한 명, 저도, 어, 얘들아! 아, 티베기 하는 거? 아, 발전기 잘 돌아간다. 대박. 네. 다시 그쪽으로 간 것 같아요. 저한테 안 오네요. 갔나요? 네네네. 당연, 당연. 어, 아들, 아들을 치료해도 되겠다. 당신 화이팅. 아, 진짜. 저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요, 성님. 전, 전 대, <laughs> 저는 백오십 시간 동안. 네. 어, <laughs> 어, 그런 거 끼면 제 첫 자그로가 돼버리네. 할배랑 같이 해볼게요. 당신, 정말 웃음밖에 안 나와. 아, 아, 여기 판자가 아직도 안 빠졌네. 당신이 약간 그 스케이트 타던 판자가 아직도 안 빠졌어. 이거 안 부셨네? 이 띵 소리 뭐지? 이 큰 집 주변에서. 확인, 확인. 전방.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다 있어! 좀 길막이라도 해보려고 한, 좀 비벼보려고 하다가. 자, 당신, 어그, 아, 누구, 발전기 돌리자.
할배 어딨나요? 할배. 여러분. 아, 그거, 그거 보구나. 아, 오케이. 아, 그래요? 그러기. 아, 아, 바로 옆, 여기가, 어, 어, 게임이, 당신이 역으로 혼자 다 끌어가지고. 나는 문만 따다가니. 어, 오케이. 나 문이라도 따고. 한 방 안 봤죠? 어, 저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노노살 가능한데, 구, 구출각 보고 있나요, 혹시? 할배가? 어, 어. 아, 그래요? 아, 저 진짜, 저 진짜 웃음밖에 안 납니다. 어쨌든, 자, 네네. 아, 네네. 그 판, 아, 우리는 아, 그리고 그것도 낮아가지고, 저거 어떡하지, 얘는? 기어서 나갈라나? 어, 어, 나가지. 근데 저 안 나갈, 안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아, 그렇네요. 어, 그, 어, 판, 판자 내려주려고 그러나? 잠깐만요. 어, 개구 여기 딸깍. 아, 네네. 아, 캐, 오, 아, 이거 판자 내려주고. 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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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와, 나이스! 미쳤다. 와, 이거를. 와, 미쳤다. 숨어있는 거, 안 들킨 거 미쳤다. 진짜 몰랐다. <laughs> 와, 와, 미쳤네요, 진짜. 아, 미쳤다. 이렇게 하는 거군요. 게임을, 게임을.